복수해야지. 이 한마디가 공영방송사 하나를 통째로 팔아넘긴 이유라면 믿으시겠습니까? 김건희 여사의 이 충격적인 육성이 공개되면서 YTN 매각의 진짜 배후가 드러났다는 주장이 국정감사장을 뒤흔들었습니다. 이 논란의 시작은 2021년 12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YTN은 대선 후보 부인이었던 김건희 씨의 허위 이력 의혹을 단독 보도하며 큰 파장을 일으켰는데요. 더불어민주당 노종면 의원은 바로 이 보도가 YTN 매각의 시발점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 YTN의 취재에 격분한 김건희 씨가 복수심을 품었고 권력을 잡은 뒤 YTN을 사기업에 넘기는 것으로 그 복수를 실행했다는 주장입니다. 노종면 의원이 공개한 녹취 파일은 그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핵심 증거로 제시됐습니다. 녹취에서 김건희 씨는 자신을 취재하는 YTN 기자에게 나 지금 협박하는 거냐? 기자님도 다 파볼까? 라며 날선 반응을 보였습니다. 심지어 이력서 논란에 대해서는 돋보이게 한 것이라며 문제없다는 태도를 보이다가 결국 진짜 나도 복수를 해야지 안 되겠네? 라는 말까지 내뱉었습니다. 노 의원은 이 녹취가 김 여사의 사적 복수심이 YTN 사영화의 본질임을 보여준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김 여사의 복수심에 더해 방송통신위원회가 유진기업으로의 매각을 승인하며 판을 깔아주지 않았다면 불가능했을 일이라고 지적하며 관련 기관의 책임론도 제기했습니다. 언론노조 YTN 지부는 즉각 성명을 내고 사적 복수를 위해 공영방송을 망가뜨렸다며 특검 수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참 무서운 세상입니다. 이력서 좀 돋보이게 한 걸로 뭘 그러냐면서 정작 그 보도를 한 방송사는 아예 없애버리려 한 정황이라니요. 공적 자산인 전파를 사용하는 방송사가 한 개인의 사적인 감정에 휘둘려 운명이 결정된다면 앞으로 어떤 언론이 권력을 제대로 감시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 그냥 YTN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눈과 귀가 될 언론의 자유, 그리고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가 걸린 문제입니다. 이번 사태의 진실, 특검이든 뭐든 끝까지 파헤쳐서 명명백백히 밝혀야 할 겁니다.